남동생
두 개?
아마 둘 중에 하나 오고 남동생이랑
아,
아, 청구서 받았어. 아,
언제요?
어. 드릴게요.
나 바로 될 거라고. 재현쌤, 재현쌤, 거기도 이거 있어야 되나? 아니요, 없어도 돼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어차피 다 갈 거라.
화이팅!
자, 자신 있게 해보자.
그렇지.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다음.
또 이렇게 하고.
자, 전부 다 지금 자세가 더 높아. 자, 준비해야지. 준비하고 반응해야지, 재범아. 빠져다녀. 야, 예한아, 너 빠져다녀. 자, 빠져다녀.
태준아, 이런 거는 한 번씩 크게 넘겨도 된다고 했잖아.
출구. 예한아, 너 자신, 야, 생가지고 자신 있게. 이거 다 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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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바로 밀면서. 와, 오. 좋아, 재범이 또!
위에서 눌러!
거기서!
오케이.
한 번 더.
막아줘, 막아줘야 돼. 붙어!
수현아, 발에 주고 2대1 할지 공간에다가 승민이 줄지 선택해야 돼.
Second ball, second ball. 그렇지. 또 가자, 승민.
9대5 주지 마!
해야 돼, 해야 돼. 자신 있게 앞으로 가져가, 너 해.
가자! 번호 서!
네가 보여줘, 네가 보여줘.
빵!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반대, 반대, 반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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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주현아, 가야 돼.
또 막아, 또.
가자!
압박, 압박, 금방 압박.
주현 나가! 진짜!
하나 가야 된다고.
또! 거기, 아.
클리어 확실하게.
가자!
천천히, 천천히.
따라가, 따라가. up해, up해. 천천히 up해. 아니야, 아니야, 야. 태준아, 클리어를 할 거면 제대로 걷어, 킥으로.
그렇지. 아, 시우 좋아!
태훈아, 뭐하냐?
빠져다니라니까.
태훈아, 뭐하냐?
야, 야나, 그렇게 움직이지 말고 그냥 좀 빠져.
서주야, 전환을 어디로 해야 돼?
태연이 가운데로 가.
아니, 수비 붙은 애한테 자꾸 패스를 주면 어떻게 해, 주현아.
전방이야. 전방으로 와. 너 왼쪽으로 와.
동현아! 받아보자!
리오 집중, 리오 집중.
이거 들어! 아이!
야, 그냥 공을 찰 거야. 찬우야, 움직이는 거 다 이거 공 뜨는 거 보고 움직여도 돼.
태연아, 침착하게 딱딱 걷어내면서 해.
현서 뒤에.
야, 야, 좀 더, 좀 더, 좀 더.
리오가 앞에 거, 리오가 28.
잘라 들어가. 야, 골대 한번 잘라 들어가.
현서 뒤에, 현서야 뒤에 거.
아니, 자꾸 코너킥 차듯이 하나 이거.
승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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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막 하다가 튀어나오는 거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
정신 차려, 원우야, 좀. 야, 넣어봐.
리오야, 구경 좀 하지 마.
자, 자신 있게, 원우야, 자신 있게.
위에서 눌러줘! 아이고, 아이고!
동현아, 어디가, 너 어디가?
동현아, 너 포드야!
아, 여기.
예안!
야, 야, 예안아, 너 여기라니까?
예안이 왼쪽!
아, 왜 정신을 못 차려, 다.
걸리면 안 돼!
넘었어. 가자, 가자, 가자.
원우야, 너 왜 그래?
해, 해. 자신 있게 더 주현아, 주현아. 그렇지, 한 번 더 밀고 가, 밀고 가면서. 주고 줘도 돼, 주고 줘도 돼. 내리면서, 내리면서, 내리면서.
그렇지. 승민, 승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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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민아.
얘들아, 정신 차려.
차려.
다들 왜 그러는 거야 오늘?
눌러야 돼, 리오야.
그렇지, 가! 가, 해봐, 빠르게! 때려!
안쪽 먼저. 발 뻗어. 나이스. 아, 서리오 눌러야 된다고.
일어나. 형 바운드 치면 안 돼.
어? 안녕? 야, 아, 이게 몇 살이야? 어디에? 옆에?
아니, 두 번이나 왔는데 들어올 때마다 게임 들어가 있어.
정인아, 또 와서 이번에 해봐, 정인이.
아, 그랬냐?
자신 있게, 둘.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재범아. 재범이가 미드필드다. 재민이 뚫어봐, 한번.
주현이랑 세훈이 위치 바꿔봐.
어디서? 시대회 거야?
현서야, 안으로 당겨야지, 안쪽으로.
신화도 존나 멋있게 들어가더니 그랬다 그러더라.
이게 8명 찼어.
야, 강화도 뭐,
더!
8명, 9명, 9명.
9명.
따라가, 따라가.
그래서,
근데 걔네들은 한 명씩 오더라고. 새로운 사람이 오는데 교체만 해.
좋아, 좋아. 조금씩, 야, 얘들아.
그러니까 안
조금씩 풀어, 조금씩.
얘네들 안 해.
하더라고. 안 했다 그러더라고.
이렇게 풀어.
그냥 9명 계속.
나도 못 뛰어갖고 이러고 있었지.
야, 내릴 생각하지 마. 에이, 에이. 자, 위에서 해줘, 위에서.
최악이구나. 김영옥이 뛰지?
아, 상욱이 형이 잘 뛰어.
그래? 그 전날 뭐 어디 뭐,
아, 그리고 나서 끝나고 나서
건우야.
어이, 지랄.
나가, 나가, 나가. 또 해, 또 괜찮아, 괜찮아.
7대0.
어디가 이겼어?
하나.
강화가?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잘 차?
자신 있게 해봐. 도훈아, 야나 골대 빨리 잡아.
하지 마.
거기 눌러. 눌러줘, 눌러줘, 눌러줘.
마지막 경기예요?
좋아, 재민이 좋아.
빨리 수비해, 이 녀석.
저 다음 주에 뭐야 슈퍼 받고 밥 먹는데요?
같이 up, 같이 up. 됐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주현아, 하라고 같이 이거 땡겨도 되잖아. 바짝가. 그렇지. 밀리지 마, 밀리지 마.
왜, 위야, 뺏기지 마, 해.
거기 밀리면 안 돼.
밀어, 아니, 그 끝까지.
다리만 집어넣지 말고, 주현.
빨리, 빨리, 빨리. 야나 빨리 뛰어. 좀 빠르게 좀 뛰어. 좀 빠르게 좀.
아, 이거.
빨리 빨리 움직여. 안 좁히지 마, 야, 좁히지 마. 원우야, 빨리 좀 해봐. 수비해줘야지, 같이.
버텨, 버텨, 버티면 돼. 더 가자.
앞에, 앞.
어.
빨리 자신 있게 해.
다음 주에 봐요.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어, 수고.
터치, 터치.
봐봐, 승민아, 네가 여기서 여기까지 못 뛰어.
좋아, 얘야, 예언아. 되잖아.
그러면은 빨리 네
아니, 마무리 좀
네?
발에다가 줘야 된다고. 주고 그다음 뛰어, 편하게.
아니, 저 친구 나오면 끝나면.
우연아, 네 역할 해줘야지.
안으로 좁혀, 대현 안으로 좁혀 있어야지.
아, 나 안 된다.
한 번 더.
뭐야, 야.
가자, 가자. 에이, 에이. 태준.
야, 우연아, 자신 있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왜 그래? 자신 있게 해.
태훈아, 여기서 가운데 들어가는 패스 길도 막아야 돼. 우리 체크해서. 저거 넘어간다, 태훈아.
지호야, 준비하고 자신 있게 나와.
수영 넘어가면 바로 뛰는 거 차례. 박스 쪽으로 달려가.
도와줘.
잘했어. 집중해서 해봐.
야, 좀 싸워주라니까. 아니, 야.
해, 바로 수비해, 바로 수비해. 컨트롤 해도 되잖아.
그리고 준아 책임져.
나이스. 정우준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유한 슛. 에이.
아이.
뛰는 거 리오.
아, 바짝.
해야 돼, 세훈아. 바로 해야 돼. 그렇지, 뚜구다. 한 번 더. 그렇지, 주영 가자. 1대1, 1대1, 1대1. 한 번 더. 잡는 고생. 잡자, 잡잖아.
아이, 우리.
아니, 먼저 잡았는데, 선생님.
먼저 하자.
빨리 나가라니까. 우연아, 말라. 아, 나가, 우연아, 뛰라고. 공감, 뛰라고.
내려, 연서.
왜? 야, 상황이 있어.
주현아, 잡히기 전에 치고 달려봐.
뛰라고. 왜? 야, 공감하고 뛰어.
공간이 많잖아.
알았지? 아, 왜 저 코너에다 왜 들어오는 거야, 도대체?
현서야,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네가 아래에서. 네가 아래.
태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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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처리, 처리, 태연이.
그렇지.
또.
아이고, 주현아 해봐.
그렇지,
나이스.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밀리지 마. 야, 재범.
하나 해보자. 집중.
야, 너 대충, 야. 아, 쟤 우연히 좀, 쟤 왜 저러지, 근데?
볼 쪽으로 이동하고.
예안아, 경기에 좀 몰입을 해봐.
서주현 사람.
백으로.
천천히 천천히.
수비라인 준비해.
태윤아 안으로 안으로.
바운드 시키지 마.
수비할 때 안으로.
오케이.
어, 또, 또, 또.
세컨 또 세컨.
밀어줘, 밀어줘, 자꾸 밀어.
그렇지. 아이, 좋아, 재민.
좋아 좋아 좋아. 뒤로 바꿔도 되잖아. 여기 내려. 주현이 거야, 주현이 거야. 따라가 따라가 리호야 더 따라가. 아 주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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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좀 하자. 집중 좀 왜 끝까지 안 해? 옵사이 옵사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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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아니야.
아, 진짜. 아!
아이, 소진!
아, 이거 진짜.
Referee!
와.
Referee!
쌤, 진짜.
자, 지금부터 업사이드 하면 다 들은 거예요?
진짜, 진짜, 진짜 아닌데요.
안으로 안으로 태윤아 안으로.
자, 좌우로 전환하면서 해, 전환! 지우야!
지우, 가운데서 전환 많이 해.
너무 내렸어 최준.
오케이, 됐다. 예안아, 도훈아, 빨리 가, 백으로.
기다려 기다려.
자, 얘들아, 자, 봐봐. 자, 봐봐. 야, 자꾸 물르지 말고, 야, 같이 좋아해. 빨리 같이 좋아해. 어, 같이.
재민아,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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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르지 말고, 야, 우현아. 하던 대로 자꾸 바운드 시키려고 하지 마. 자신 있게 나가면서 다쳐. 괜찮아.
네, 도현아, 위에서 그러니까 되잖아.
같이 가야지, 같이.
바깥! 예안! 따라가, 파울레 따라가! 예안! 주지 마!
예안아 계속 준비를 해라. 걷지 말고.
눌러야 돼, 눌러야 돼.
강하게 차, 강하게 걷어내는 것도. 아이. 야, 이도현!
볼 좀 받자 얘들아. 구경하지 말고.
지호야, 지호 천천히 다 올라가면.
받아도 되는데, 우현이! 우현아!
내려야지 승민아, 내려야지.
왜 자신이 없어, 우현아. 아, 여기는 왜.
가져가면서 찾아. 가져가면서.
야, 우현아. 우현아, 받을 수 있잖아.
예안, 경기에 집중을 해.
말 좀 하고, 좀. 공간에다, 공간에다, 공간!
해야 돼, 해야 돼. 같이 up, 같이 up.
원우!
뛰어야 된다고 호주 형.
원우야!
뛰어야 된다고.
원우!
구경하지 말라고.
원우!
태훈이 내려 있어.
아니, 이렇게 받아.
해, 해, 해. 기다리지 말고 해야 돼. 그래, 또. 자신 있게.
우현이, 지호야. 빨리 와, 빨리 와.